대여금 소송 절차는 어떻게 시작되나요? 대여금 소송은 채권자가 채무자의 변제를 받지 못했을 때 관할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면서 시작됩니다. 소장에는 대여금의 발생 경위, 대여금액과 지급기한, 변제 독촉 경과, 증거자료를 명확히 기재해야 하며 입증자료가 부족하면 소송이 지연되거나 패소 가능성이 커집니다. 소송 전 내용 증명을 통해 채무 이행을 촉구하고 지급 기한을 명시하는 것이 향후 법정에서 채무자의 변제 거절 의사를 입증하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관할 법원은 보통 채무자의 주소지를 기준으로 정해지며 사건의 규모와 증거 복잡도에 따라 변론 준비가 달라집니다. 변호사를 선임하면 법률적 논거와 증거 정리, 소장 작성, 변론 대응, 판결 후 강제집행 절차까지 일관되게 진행할 수 있어 시간과 비용 손실을 줄이고 승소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법률적 검토 없이 서둘러 진행하면 절차상 하자나 증거 불충분으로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체계적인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